자, 7번 볼게요. 7번은 지금 please 라고 하는 명령문으로 시작한다라는 걸 너무 알려주고 있죠. 그렇죠? 그러면 여기는 동사 자리가 되겠고 명령문은 뭘로 시작한다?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한다라는 거. 그래서 정답은 누구? forward. 이렇게 정답 A번 가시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 8번이네요. 8번. 자, 8번은 앞에 이미 뭐가 있다라는 거. have라는 동사가 있어. 그러면 여기는 절대 동사가 들어오면 안 되지. 절대 동사 들어오면 안 되지. 자, suggest 원형 형태 못 들어와요. 그 다음에 여기 명사잖아. X 쳐야겠지. 그리고 have ing 이런 게 어딨어. X죠. 그쵸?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세트가 되겠지. have pp 현재 완료라고 하는 시제 만든 그냥 동사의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죠. 정답은 그래서 C번. 괜찮아요. 쉬워요. 자, 9번 봅시다. 9번은 지금 이 자리 that 이라고 하는 접속사. 그지? 그래서 뒤쪽에 it이 주어 동사 들어갈 자리네. 그러면 동사 아닌 거 제끼게 A번 안 돼요. 그리고 D도 안 됩니다. 근데 봐봐. it이잖아요. 주어가 3인칭 단수잖아. 그러니까 뭐가 안 되겠어? 동사 원형도 안 돼. 이미 끝났어. 그러면 뭐 시제가 미래고 어쩌고 다 상관없는 거. 정답은 누구? C번에 will maintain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.